우리나라는 참 신기하다. 자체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인 유일한 나라다. 동남아 어디를 봐도 그러하다. 영국이나 프랑스의 식민지여서 기독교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나라가 많다. 일본이나 중국도 외부에서 복음이 들어갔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다르다. 우리 조상들이 성경을 가지고 들여오고 천주실의 뭐 이런 거, 우리 조상들이 외국에 나가서 배우고 그 다음에 그 사상을 우리나라로 들여왔다. 천주교에서 자랑하는 게 있는데 천칠백팔십삼 년에 중국 베이징에서 이승훈이란 분이 스물여섯, 스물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 베드로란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이분은 우리나라 최초의 세례자시다. 그 이후 그 이듬해 천칠백팔십사 년 천주교회를 세우셨다. 한국인이 자발적으로 천주교회를 설립한 세계 유일, 세계 최초 사례다. 외국 선교사들이 주체가 되어 천주교가 들어온 게 아니라 우리 자체적으로 우리가 교회를 세웠다. 엄밀히는 성당이라 해야 하려나? 이후 만 명이나 선교가 됐다. 순조 일 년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때 이승훈이란 이 분은 순교하셨다. 세례명인 베드로처럼 세 번 부인하긴 했다지만 너무 대단하신 분인 것 같다. 나도 부인했을 것 같기도 하지만 그때 가봐야 되겠다. 여튼 그 이후로 어, 신유박해 이후로 계속 박해가 있다가 병인박해 때는 얼마나 많이 순교를 당했냐면 만 명 이상이나 순교를 당했다 하니 그 교세가 어떠했을까 짐작이 간다. 천칠백팔십사 년 매형대신은 이승훈이 매형이시란다. 매형대신은 이승훈께 요한이란 이름으로 세례명으로 세례를 받은 남인인 정약용. 자, 훈구파가 있고 사림이 있었는데 사림이 세조 이후에, 그러니까 선조 이후에 여러 가지로 쪼개졌는데요. 퇴계 이황과 율곡 이이로 나뉘어졌잖아요. 퇴계 이황이 동인, 율곡 이이가 서인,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요. 이 동인은 남인과 북인으로 나뉘고 서인은 노론과 소론으로 나뉘는데 노론이 남인들을 핍박했죠. 종교 핍박을 합니다. 여튼 남인이셨던 요한이란 세례명으로 세례를 받은 남인다산 정약용 선생. 이분은 정약전의 동생이시고 이 집안은 너무 어, 똑똑한 천재들 집안인 것 같아요. 이 정약용 선생도 이 때문에 십팔 년간 장기랑 강진 등에 유배되어 사셨습니다. 우리나라 일대 신부님이 바로 김대건 신부님이시다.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님, 세례명은 안드레아, 우리 남편 세례명이랑 같다. 그는 천팔백삼십육 년에 프랑스 신부인 모방에게 세례를 받고 천팔백사십오 년 신부님이 되시고 그 이듬해에 순교하셨다. 영화 탄생을 보면 스물여섯 살의 나이로 순교하신다. 충청남도의 사 대째 천주교 집안이라고 하신다. 용인에 보면 그가 심우하셨던 성당도 있다. 지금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월 일일부로 한국인 사제가 칠천 명이 넘는다라고 발표했다. 곧 만 명이 되겠다. 이름 없이 순교당하신 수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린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부터 시작해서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 절두산이 너무 유명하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우리나라 개신교는 그렇다면 우리나라 개신교는 카톨릭보다 백 년이 늦게 시작된다. 천팔백팔십오 년, 정말 백 년 뒤인 천팔백팔십오 년 미국 장로교의 언더우드 선교사와 감리교의 아펜젤러 선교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시작됐다. 천주교는 식민지를 통해 퍼졌고 영국, 프랑스가 그 주체가 되고 기독교의 시작은 늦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영국의 청교도인들이 미국 땅을 밟은 해가 천육백이십 년이니 그 이후에 시작됐을 거니까요. 그래서 기독교는 미국이 주체가 되어서 선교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갔습니다.